너무 떨리하는데 선생님.
우리 지금 망했어.
제가 죽을라 해요.
연주 기절해요.
아니, 파란 펜으로 해야지.
안 돼요.
쌤 왜 이렇게 신나해요?
선생님 반삭하죠.
저희 시킬 생각에 너무 신난 거
쌤 왜 이렇게 신났어요?
자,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아 직사각형 걸리면 진짜 행운인데.
모르겠는데.
자, 혜인아 말해줘.
네.
우와.
어, 말해줘.
세로 곱하기 가로요.
어,
넓인데.
아 넓이에요?
그건 넓이에요.
둘레 둘레.
아 둘레요?
둘레 둘레.
어, 한 변 곱, 아니 윗변 곱하기 아니 아니 선생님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어, 야, 조용해.
한 변, 그러니까 긴 변이랑 짧은 변 더한 다음에 곱하기 2 아니에요?
그, 그 변들을 우리 뭐라 그래?
가로 세로요.
직사각형에서? 자, 다시 말해봐, 혜인아.
세로 더하기 가로 곱하기 2요.
그쵸.
아.
가로 더하기 세로.
넓이를 물어보신 줄 알았어요.
자, 오케이.
아, 넓이를 물어보신 줄 알았어요.
아니 너무 쉽다.
선생님 알았지?
아.
지윤아, 말해줘.
저요?
우와.
지윤.
아 저요?
어.
안 돼, 나 하고 싶었는데.
조용히 해.
정사각형 맞죠?
어.
한 변 곱하기 4요.
오케이. 한 변의 길이 곱하기 4.
아 부럽다.
자,
넓이다.
들어갑니다.
아 이놈의 넓이.
넓이야 넓이.
현우야.
네.
야, 쉽잖아.
한 명 곱하기 한 명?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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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인이가 말했잖아.
작은 한 아.
혜인이가 말했어.
한 명 곱하기
아, 아,
가로 곱하기 세로.
아.
아, 아.
야, 이게 왜 때리고 해?
자, 계속 갑니다.
연유에 까먹으면 안 돼.
지훈아.
네?
말해줘.
한명 곱하기 한 면이요.
오케이.
아, 너무 쉽다.
아, 아, 왜 이렇게 잘해?
이제 다음 너야. 다음은 너야.
조수빈일 수도 있어.
조수빈 있어.
다음은 너야.
수빈아.
높이 곱하기 밑변 곱하기 나누기 2.
저 다시 말해봐.
밑변 곱하기.
어.
평행사변형
높이 곱하기.
아.
아, 잘못했어요. 높이 더하기 밑변 더하기.
어, 어.
아, 에?
어? 조용히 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오케이.
야, 지금 평행사변형 그려봐.
내, 내 평생하면
평행사변형 엄청 쉬운데? 어.
아, 그래?
맞아, 쉬워.
쌤 사, 사다리꼴 사다리꼴.
선생님 저 사다리꼴이 좋아요.
나 사다리꼴이요.
사다리꼴 쉽죠?
평행사변형이야?
야, 아직 마른 거 남아있어.
자.
아, 어려워, 사다리꼴.
쌤 자기한테는 왜 안 시켜요?
어. 어?
쌤 쌤한테는 왜 안 시켜요? 아무한테나 다 시켜요.
도장 깎이고 싶은 거야.
아니요.
자, 어디 보자. 은우야.
밑변 곱하기 높이.
오케이.
어, 재미없게.
에?
아, 너 진짜 노잼이다.
알았어, 보고쌤.
저 할게요.
선생님 제발 저 시켜주세요.
다 같이 해요.
자, 이긴 사람으로 안 내면 진다.
사다리꼴 같이 합니다.
뭐?
가위바위보.
진 사람.
가위바위보.
어 뭐야?
이긴 사람. 이긴 사람.
뭐야?
가위.
얘 너, 너 졌어, 너 졌어.
오케이 나 졌다.
왜 졌어? 어?
자, 지훈이 말해줘.
아니, 왜 늦게 냈어?
아, 얘 얘도 얘
아, 그래?
왜 엄청 늦게 냈어요?
어, 어, 알았어.
쌤, 저희 둘이 이겼어요.
어?
얘네 둘이 이겼어요.
아, 둘이 이겼다고?
아, 쌤, 그럼 얘 우리가 내고 그 다음에 바로 얘 바로 얘.
아, 됐어. 그냥 다시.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차피 얘네 둘이
이긴 사람. 이긴 사람. 어, 가위바위. 가, 아, 다시, 다시.
진 사람이에요. 이번에 진 사람.
시끄러. 가위, 바위, 보. 자, 지훈아 말해줘.
제가 했어요.
조용히.
누나 축하해.
조용히 해. 지훈아 말해줘.
아래편 더하기 위 곱하기 아래편 더하기 밑변 아 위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응. 어? 어. 어. 빠진 거 없어?
나누
빠진 거 없어?
예?
잠깐만. 어, 빠진 거 없어?
아.
가로요?
어, 어디 괄호?
아래 위
어, 오케이.
아래 위.
아래 말해보다
아래 위.
위, 아리
드디어.
자, 지훈이 빼고 가위바위보 진 사람 안 내면 진다.
저도 걸려라.
가위바위보.
이겨야 돼.
뭐야?
자, 은우야? 은우 말해줘. 조용히 해.
바본가?
조용히 해.
바보구만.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어. 어, 한 대각선?
땡 곱하기 다른 대각선 나누기
어? 어? 오케이.
선생님, 은우가 은우가 이제 수학 학원을 좋아하게 됐어요.
아 죽을 뻔했어.
자, 얘들아.
너무
공식 기억할 때 됐어, 그치?
네.
네.
오늘까진 기억 안 나도 괜찮아. 다음 주에 기억 못 해오면 안 된다.
네? 설마 시험으로
쌤 배웠나요?
오, 당연하지. 자, 그래서 문제 좀, 문제 좀 풀어보자.
쌤이 머리를
네.
아 왜 이렇게 심장이 쫄깃쫄깃했지?
페이지 137번에 5번.
와 쌤 나 죽을 뻔했어.
뭘 복사하지?
해와야겠다.
왜 해요?
손가락 아파. 난 복습 안 했는데. 나 영상.
조용히 해. 아, 아니다. 이거 말고.
예?
네? 알아. 풀고 있는 아니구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장가. 드디어 졸리 들어간다. 선생님.
음, 음.
근데 아, 아 괜찮다.
자.
아니구나.
빠르게 풀어보세요.
선생님 저 질문이 생겼어요.
7분 뒤에 하겠습니다.
저 질문 생겼어요.
어, 잖아. 자, <clears throat> 보자. 139.
답은
답은 10cm.
답답답답.
볼게요. 자, 얘 도형 둘레가 <clears throat> 얘 도형 둘레가 160인데 한 변이 얼마라고 했으니까 내가 이거를 네모라고 하면 네모가 둘레 부분에 몇 개 있는지만 보면 되지?
10cm. 16개요.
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섯.
그럼 네모 몇 개?
열여섯 개.
열여섯 개.
가 얼마?
160cm.
어, 다 됐네요.
160 나누기 16.
그렇죠. 그래서 답이 얼마?
열 10cm.
그렇죠. 이거 굉장히 수월했네요.
10cm.
네.
이지.
이거 틀린 사람 없겠죠?
자, 4번은
없지.
4번은 32 제곱 센티미터.
실망.
보겠습니다.
아, 이거 설마 틀린 사람 없어.
둘레가 네, 32.
32죠?
제곱
제곱센티미터.
30 32. 어.
맞았어.
자, 볼게요. 둘레가 24고 세로가 8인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자, 지금 직사각형 둘레 알려줬네. 그쵸?
진짜 늦었어요.
자, 직사각형 둘레 공식을 어디 보자. 아, 아까 현우가 기억 안 난다 했었잖아. 그지?
네?
아, 아닌가? 현우야, 둘레, 직사각형 둘레 공식 다시 말해줘.
직사각형은 다 안, 안
아, 알았어. 어, 상관없어.
어.
나보고 말해. 어, 둘레 공식.
잠깐만.
너넨 나봐야지. 다 나봐야지. 말해요.
마, 마.
어, 한변, 아, 아, 어, 아,
사.
아우 에오.
세로 곱하기 가로.
원래인데 그건 넓이잖아.
아우 어이 어이.
둘레 세로 더하기 가로.
더하기 가, 가로 곱하기.
네. 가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2. 제발 좀 외우자, 우리 여섯 명. 그쵸?
네.
자, 지금 우리한테 가로 알려줬어?
네.
세로 알려줬어?
세로.
세로 알려줬죠?
세로
그럼 가로 더하기 세로 얼마?
24, 아, 20, 에?
8cm.
세로 얼마?
8.
8
8.
8 곱하기 2를 해서 얼마 나온다?
14.
24cm.
그럼 뭐부터 해야 돼, 얘들아?
나누기.
나누기
아니죠, 빼기부터 해야죠.
나누기.
세로가 두 개잖아요.
곱하기, 곱하기.
거꾸로
가로부터 해야지.
거꾸로 나누기 곱하기.
아니, 8 곱하기 2.
나누기부터 해야죠. 지금 괄호 곱하기 2가 24잖아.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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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나누기 2를 해야 괄호값이 나오겠죠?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24 나누기 2가 얼마입니까?
12.
12.
12입니다. 자, 그럼 가로 더하기 8이 10이니까 가로는 얼마입니까?
사. 사.
4.
4.
그쵸? 12 빼기, 그렇죠.
12 빼기 8.
사.
가로 구했는데 여기서 안 끝나죠? 이제 뭐 구해야 돼요?
넓이.
넓이 구해야 되네요. 얘들아 공식 뭐야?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가로 곱하기 세로.
정답 32.
네, 그럼 몇 곱, 몇 곱하기면?
4 곱하기 8.
4 곱하기 8.
네, 그래서 답이
32.
제곱 센티미터.
쌤, 이거 그림 그려도 해도 돼요?
좋습니다. 상관없어요. 음. 자, 그 다음에 142쪽 3번.
별표. 15.
자, 답은 15.
아, 어, 또 틀렸어.
자, 문제를 그림을 한번 보자. 지금 기역에 알맞은 수를 물어봤는데 15.
쌤 15cm 맞아요? 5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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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다고. 자, 얘들아.
맞았어.
요번 6단원에서 우리에게 너무 필요한 단서는요, 은우야. 너무 필요한 단서는요.
모든 넓이.
직각 표시예요. 직각 표시.
직각
직각 표시 보이면 우리 못 찾을 수 있다고?
90도.
넓이, 넓이.
55. 넓이요.
높이.
어, 높이 찾을 수 있어요.
높이.
직각인 두 관계가 하나는 밑변이고 하나는 높이일 거 아니야.
예.
네.
자, 25가 밑변이라면 뭐가 높이야?
저거 저거 이거 이거 12 12.
저, 그 12, 12, 12, 12.
어, 얘가 높이죠?
12.
네.
어, 그럼 이런 식으로 짝꿍을 또 찾아보자. 또 직각 누구랑 누가 직각이야?
기역이랑
기역이랑 20.
기역이랑
20cm.
그치? 그러면 만약에 기역이 밑변이라면 누가 높이야?
20cm가 높이예요.
20cm.
오케이, 현아야 이해돼요? 네, 다른 사람들 이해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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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그럼 이렇게 계산하거나 이렇게 계산했을 때 넓이가 어때야 돼요?
해야 돼요.
같아야 돼요.
그럼 이걸로 넓이식 말해보자.
25 곱하기 12 나누기 2.
25 곱하기 12 나누기 2.
좋아. 그 다음에 요걸로 식 말해봐요.
기역 곱하기 20 나누기 2.
기역 곱하기 20 나누기 2.
그치? 두 결과가 어떻다?
같아야 돼요.
다.
같다. 그럼 이거 몇 나누기 2니?
300 나누기 2.
300 나누기
300 나누기 2?
네.
300 나누기
300 나누기 2. 그럼 이거 얼마?
150.
150. 좋아. 그럼 여기도 얼마여야 된다?
150.
150.
좋아요. 그러면은 기역 곱하기 20 나누기 2가 150. 자, 기역 구하는 식 말해보자.
150 곱하기 2 나누기 20.
좋아. 그럼 몇 나누기 20?
300 나누기 20.
300 나누기 20.
그치. 이거 얼마야? 답?
15.
15.
그렇죠. 그래서 답이 15.
15cm.
어, 단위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썼어요.
좋아요. 쓰면 뭐 깔끔하지. 좋지.
정답은 바로 30
그 다음에 5번, 아, 5번이 아니구나.
잠깐만요. 10좀 쓰겠습니다.
3 3 3 3
아, 저- 좀 이따 시간 드릴 거예요.
13 30
6번은 4, 30제곱센티미터.
예!
예!
오케이. 어, 좋아.
설마 틀린 사람이 없어.
Thank you. 자, 보겠습니다.
없어 없어.
어, 해봐. 어, 예. 다리 좀, 의자 좀. 의자 고장 났어. 고장 났어. 자. 색, 색칠한, 아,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물어봤고요.
네.
얘들아, 색.
내가
아, 힘들어. 네. 자, 색칠한 부분. 아, 지훈아.
야.
네.
적당히 해줄 순 없는 거야? 아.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물어봤으면요. 도형을 이렇게 멀리서 볼 줄도 알아야 될 것 같아.
네.
멀리서 보면 그냥 이 공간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해요.
필요.
색칠 안 한 공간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해요.
안 필요한 거죠?
네.
그럼 전체 공간에서 얘만 사라져주면 되는 거네요?
네.
네.
그럼 전체 공간에서 얘 넓이를 어떻게 하면 돼요?
빼요.
빼면 되죠?
빼줘요.
그럼 일단 전체 넓이 알아야 되겠다. 이 전체 넓이는 도형 이름이 뭐야?
사다리꼴.
사다리꼴.
사다리꼴이구만. 자, 사다리꼴 공식에 맞게 숫자로식 말해보자.
괄호 열고
8,
어?
6 더하기 8 괄호 닫고 6 곱하기 나누기 2.
8 더하기 6 바로 닫고 곱하기 6 나누기
그쵸, 좋아요. 그럼 이거 얼마야? 계산한 사람?
계산한 사람이요?
14 곱하기
계산한 사람
30. 아, 8, 아, 42, 42.
84 나누기 2 42.
42, 42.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자, 이거 전체 넓이. 그 다음에 우리 어느 넓이 빼자고?
삼각형 넓이.
빈.
그렇죠. 빈 넓이, 얘 넓이 빼자고. 자, 이거 삼각형 넓이니까 우리 고, 공식에 따르면요.
8 곱하기 8 나누기.
구성 요소 뭐뭐 필요해?
높이 밑변 나누기.
높이 밑변.
어, 구성 요소를 물어보면 밑변이랑 높이가 필요하다라고 답변 나오면 되죠. 그러면은 삼각형 넓이. 자, 숫자 넣어서 식 말해보자.
3 곱하기 8 나누기 2.
8 곱하기 8 나누기
그렇죠. 이거 계산하면 얼마?
12.
12.
그렇죠. 그래서 이거 둘이 뭐 해야 된다고?
빼줘요.
그렇죠. 42 빼기 12 얼마?
30
30 제곱센티미터.
어. 좋았어. 30 제곱센티미터. 풀이 과정 좀 씁시다.
다 썼습니다.
네.
왜?
어? 아니요, 저 기지개가 필라.
아, 아.